대안공간 아트포럼리는 2003년 부천에서 전시하는 공간의 기획자 부재에 대한 문제점을 결핍을 충원하고자 시작된 공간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객체지향 프로젝트라는 프로젝트 명을 가지고 향후 5년간 진행을 하고 있는 시각예술 전시 공간이고요. 편하게는 갤러리라고도 합니다. 이번 기회에 다른 공간들을 네트워크를 하게 되다 보니까 요번 기회에 이 네트워크를 조금 더 살려서 좀 지속적으로 좀 가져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
작가의 공간에 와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질문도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작가를 꿈으로 가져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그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또 많이 있구나 이런 걸 알게 돼서 좋았고요. 작가와 뭐 얘기도 나누고 또 작품도 보고 하면서 그들의 삶 그리고 부천시를 위한 그들의 모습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시간을 좀 더 길게 가지면서 대시민을 만나는 프로그램도 강화시키지만 또 한축으로는 공간과 공간의 네트워크 또한도 조금 더 강화시켜서 이 구조가 좀 확장하는 계기가 되는 한 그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